열매야, 책 접는 거 왜 이렇게 좋아해? 아이까, 아니야? <laughs> 야금야금. 아, 맛있어. <laughs> 재밌어? 사과가 쿵? 진짜 심쿵심쿵이다. <laughs> 이렇게 웃어주면 엄마 마음이 사르르 녹지요. 응. 어. 열매도? <laughs> 아주 잘 자고 일어났나 보다, 열매가. 어. 어. 응, 그랬어. <laughs> 넘겨볼 거야, 열매가? 빰빰 빠밤 빠밤. <laughs> 따다다다다다다. <laughs> 아. 엄마 발견. <laughs> 어. <laughs> 엄마 없다. 엄마 까꾸. <laughs> 열매 엄마 없다. 엄마 까꾸. <laughs> 엄마 없다. 엄마 까꾸. <laughs> 어. <laughs> 엄마 여기 있어. 엄마 없다. 엄마 까꾸. <laughs> 엄마 없다. 엄마 까꾸. <laughs> 엄마 없다. 엄마 까꾸. <laughs> 뭐라고? 뭐라고 주열매? <laughs> 뭐? 엄마 그렇게 쳐다볼 거야? 응? <laughs> 응. <laughs> 이모 좋아? 이모 좋아요? 네?
이모가 웃어줬다.
<laughs> 이모가, 이모가, 이모가.
열매야.
꾸꾸, 꾸꾸, 으, 아, 으, 열매, 이모 고맙습니다 해야지. 잘 어울리네, 이모가 사준 거. 없어서.
뭐 범죄 일으킨 거 아니야? 왜? 귀여워. 아. 이모 재밌어? 선홍, 응? 선홍이 이모 재밌어? 내놔, 엄마 줘. 우, 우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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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힘이 왜 이렇게 세? 응? 힘이 왜 이렇게 세? 응?
잘 서요.
오, 주열매.
나 대단하죠?
잘 서 있는데.
안녕. 잘가 역방쿠야. 나 뒤집기 연습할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워.
응?